일로 와봐. 안녕. 요즘에 날씨 너무 좋죠, 여러분? 요즘에 특히 운동하러 가는 길도 너무 기분 좋고 운동 욕구도 생기고 그런 계절인 것 같아요. 제가 일반 패션용품 사는 것만큼 운동복 사는 것도 너무 좋아하는데 오랜만에 운동복 쇼핑이 하고 싶어서 강남 나이키 매장 가서 싹 다 털어왔어요. 나이키는 사실 운동용품 사러 갔다가 평소에 입고 다닐 맨투맨, 패션으로 신고 다닐 운동화 이런 게 사실 눈이 더 가잖아요. 이런 거 저런 거 많이 쇼핑해왔으니까 지금부터 나이키 신상 하울 보여드릴게요. Go go! 운동복, 양말, 스웨트셔츠 이렇게 다양한 것들을 구매해서 왔는데요. 일단 너무너무 귀여운 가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짜라란! 얘는 이번에 신상백으로 나온 나이키 에어 토트백이라는 제품인데요. 제가 요즘에 이사와서 필라테스도 다시 시작하고 헬스도 같이 다니다 보니까 운동화나 지갑, 런닝머신 하면서 볼 아이패드 이렇게 챙겨가지고 다녀야 될 것들이 조금 조금씩 있어서 운동용 가방이 하나 필요했던 참이었거든요. 얘는 가까이서 보면은 이렇게 그물망처럼 겉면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핸들은 이렇게 가까이에서 보시면 로프 재질로 되어 있어요. 뭔가 어깨에 맸을 때 착용감이나 손으로 들었을 때도 되게 그립감이 편안하다고 해야 될까요? 크기는 너무 크지도 않고 그렇다고 작지도 않고 딱 운동 갈 때 가볍게 이것저것 넣어서 다니기 적당한 그런 크기의 백입니다. 일단은 무게가 정말 가벼워서 좋기도 하고요. 사실 운동 갈 때만 들기는 너무 예쁜 것 같기도 하다. 그죠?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요 그물망 같은 재질 덕분에 약간 폭신폭신한 느낌도 들고요. 안쪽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되게 잘 나눠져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펜을 꽂아서 넣어서 다닐 수 있는 수납 공간도 있어서 학생분들도 학교 가실 때나 학원 갈 때 그럴 때 들기도 되게 편안한 백 같아요. 겉에는 따로 수납 공간은 없고요. 이렇게 안쪽에만 수납 공간이 잘 정리된 여러모로 들고 다니기 편한 토트백인 것 같아요. 얘는 컬러는 지금 이렇게 깔끔한 블랙 컬러랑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바람막이처럼 누디한 핑크 컬러 이렇게 두 가지가 출시됐더라고요. 한참 고민하다가 어떤 운동복에도 잘 어울리게끔 이렇게 블랙 그리고 스우시 로고가 화이트로 들어가 있는 이 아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되게 깔끔하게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맨투맨 스웨트셔츠 제품인데요. 가을이 되면 아무리 많아도 꼭 하나쯤은 다시 사고 싶은 아이템, 그런 아이템 중에 맨투맨은 항상 들어가지 않으세요? 저는 가을만 되면은 새 맨투맨이 그렇게 갖고 싶더라고요. 제가 가을에 또 너무 좋아하는 패션이 약간 짧은 반바지에 긴팔 스웨트셔츠 입고 하이탑 운동화나 부츠 신는 코디를 너무너무 좋아한단 말이에요. 가을 정석 코디, 그런 코디하기 너무 좋은 맨투맨이 있어서 데리고 왔습니다. 되게 깔끔해요.
짜라란. 얘는 지금 영상에서 색감이 너무 하얗게 나오긴 하는데 되게 옅은 그레이 컬러예요. 살짝 크롭 기장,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 swoosh 로고가 굉장히 독특한 패턴과 컬러로 들어가 있죠? 되게 귀여워요. 지금 이 깔끔하고 귀여운 스웨셔츠의 모델명은 나이키 스포츠웨어 M2G 크루탑이라는 제품이고요. 요즘에 나이키에 보면은 요런 로고가 들어가 있는 옷들이 있어요. 이거는 Move to Zero라는 라인인데 환경을 생각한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진 그런 라인들이 이 로고가 붙어진 옷들이거든요. 유기농 섬유로 제작된 옷이라 재생이 가능한 그런 소재라고 해요. 얘는 이렇게 옅은 그레이 컬러나 다크한 그레이 컬러 두 가지가 나오는 맨투맨 제품인데요. 한번 코디를 보여드릴게요. 이 스웨셔츠는 이렇게 짧은 반바지에 이렇게 코디하면은 너무 귀엽고 깔끔한 코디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검정색 쇼츠에 입어도 예쁘고 청 반바지에 입어도 예쁠 것 같고요. 이런 애들은 비슷한 애들이 몇 개씩 있어도 활용도가 짱짱인 그런 맨투맨이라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전 일부러 미디움 사이즈 구매했거든요. 스몰 사이즈는 조금 신경 쓰이게 크롭이 짧을 것 같아서 이런 옷들은 살짝 넉넉하게 입는 게 귀여우니까 미디움으로 데려왔습니다. 지금 이 코디 보시면서 어? 저 운동화는 뭐지? 저 양말은 뭐지? 이러셨던 분들 있으시죠? 그럴 줄 알고 바로 보여드릴게요. 짠! 이 제품! 이 운동화는 원래 신던 러닝화가 구멍 날 정도로 다 해져서 새롭게 러닝머신 할 때 신으려고 구매해온 나이키 러닝화고요. 그리고 지금 같이 신고 있는 이 얇은 재질의 종아리 중간까지 오는 높이의 이 양말, 이렇게 앞에 정면에서 보이는 swoosh 로고도 되게 귀여워서 패션으로 신어도 코디에 되게 포인트 줄 수 있을 것 같은 귀여운 양말이죠. 일단 이 운동화부터 설명드리면 얘는 러닝용으로 나온 슈즈예요. 모델명은 나이키 프리런 5.0이라는 2020년용으로 새롭게 출시된 프리런 모델이고요. 디자인은 되게 깔끔합니다. 전체적으로는 black and white 컬러고요. 이렇게 안쪽에 보면은 귀여운 형광 나이키 swoosh 로고가 박혀 있어요. 러닝화 제품이다 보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무게가 굉장히 가볍습니다. 같은 운동용 운동화라고 해도 근력 운동, 웨이트 트레이닝 할 때 신는 운동화랑 러닝머신이나 러닝할 때 신는 운동화는 무게랑 굽 높이나 생김새 다 다르거든요. 쿠션감도 다르고요. 확실히 러닝에 특화된 그런 운동화로 보시면 돼요, 얘는. 근데 아까 그렇게 예쁜 반바지에 운동화에 이거 딱 코디해주니까 사실 러닝용 말고 일상생활에 신어도 되게 귀엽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네요. 저는 몇 년째 러닝화를 바꿔서 사도 기본적으로 블랙이나 화이트 컬러만 구매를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운동복은 색깔이 좀 다양하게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그때마다 운동화에 색깔이 있으면 운동복 코디하기 조금 애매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떤 코디에나 어울릴 수 있을 블랙이나 화이트 컬러로만 구매를 하는 편이에요. 신었을 때 굉장히 깔끔하고 착화감도 굉장히 편리하기 때문에 러닝화 하나 사셔야 될 분들은 이 모델 주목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지금 신고 있는 양말은 두께가 그렇게 두껍지는 않아서 여름부터 지금 계절까지 신기 딱 좋은 그런 두께감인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스우시 로고가 이렇게 정면에서 보이게끔 들어가 있어서 운동화 코디했을 때 귀여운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사이트에 검색하니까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서 혹시나 찾기 용이하실 수 있게 모델명을 이렇게 찍어서 보여드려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나이키 양말은 몇 개씩 가지고 있으면 코디에 활용하기 되게 좋거든요. 예전에는 이런 스포티한 느낌의 양말에 하이힐을 같이 신어주는 그런 코디도 유행했던 적 있잖아요. 그런 하이패션 같은 데에서. 이런 화이트 컬러도 구매해왔어요. 얘도 방금 보여드린 모델처럼 로고는 이렇게 정면에서 봤을 때 보이는 곳에 스우시 로고가 들어가 있거든요. 얘는 두께감은 일반적으로 저희가 생각하는 양말 두께감이에요. 좀 더 두께감이 있는 재질이고요. 이렇게 발바닥부터 발등까지는 이렇게 회색으로 잔잔한 물결 같은 패턴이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이런 양말들도 운동화랑 코디하면 되게 귀여워요. 높이 올라오는 정도는 아까 보여드린 블랙 컬러의 양말이랑 비슷하고요. 아무래도 이런 black and white 운동화랑 같이 코디를 하면 양말도 블랙 컬러, 화이트 컬러 모두 다 어울려요. 운동화에 두 가지 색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반바지에다 패션화에다가 이런 식으로 코디를 해줘도 굉장히 귀엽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두께감이 아무래도 있어서 그런지 가격도 10,000원 더 비싸요. 29,000원이고요. 모델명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다음에 보여드릴 건 되게 되게 예쁜 요가복이거든요. 사실 저는 요가는 하지 않고 며칠 전에 필라테스를 다시 등록하긴 했는데 필라테스랑 요가는 비슷한 옷 입어도 되는 것 같아요. 색감 너무 예뻐서 반한 요가복 바로 보여드릴게요. 짜라란! 요렇게 등은 X자 라인으로 뚫려 있고요. 사람 얼굴이 되게 사랑스럽고 뽀해 보이게 하는 그런 컬러예요. 저는 별로 일상복 코디할 때 핑크색을 선호하는 편은 아닌데 운동복에는 또 이런 게 되게 이뻐 보이더라고요. 얘는 이렇게 나이키 요가라고 별도의 라인으로 빠져서 출시된 그런 운동복이고요. 이렇게 가운데 가슴 부분에 라인이 예쁘게 들어가 있고 살짝 허리 부분에도 양옆에서 이렇게 라인이 떨어지는 이렇게 등 뒤에 가운데 세로로 박혀있는 스우시도 되게 귀엽죠? 얘는 이런 핑크 컬러랑 블랙 컬러 두 가지가 출시됐는데 한번 입고 와볼게요.
원래 필라테스나 요가는 헐렁한 옷을 입고 하는 것보다는 몸의 라인을 제대로 보고 자세를 잡아야 되는 운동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굉장히 몸에 붙는 편이기는 해요. 약간 하나만 입고 있으니까 부담스럽기는 한데 이렇게 등 뒤 잡아주는 라인 보시고요. 운동할 때 입기에는 너무 예쁠 만큼 굉장히 마음에 드는 요가복입니다. 얘랑 같이 세트로 나온 레깅스가 지금 이 레깅스거든요. 얘는 옆 라인에 이런 살짝 여성스러운 feminine한 느낌의 라인이 쭉 들어가 있어요. 아무래도 지금 이 운동복 자체가 feminine하고 되게 예쁜 여리여리한 느낌을 주는 디자인이다 보니까 같이 출시된 레깅스도 이런 디자인으로 출시가 된 것 같아요. 얘는 이렇게 허리, 엉덩이 윗부분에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배를 잡아주는 라인이 되게 두껍게 들어가 있어서 보이시죠? 운동할 때 되게 편할 것 같습니다. 이 레깅스는 다음에 보여드릴 제품을 먼저 소개해드린 다음에 한 번에 착샷 보여드릴게요. 제가 나이키에서 마지막으로 득템해온 제품은요. 짜라란! 굉장히 얇은 바람막이 재질의 집업이 아니라 이렇게 뒤집어 써서 입는 그런 바람막이 제품이에요. 제품명은 나이키 에어 후디 자켓이고요. 지금 제 손가락 이렇게 비치는 거 보이시죠? 아무래도 속이 비치는 바람막이 자켓이다 보니까 안에다가 좋아하시는 브라탑 같은 거 같이 코디하시면 너무 예쁜 운동복 코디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가벼운 후드가 달려있는 제품이고요. 뒤에는 나이키 에어에 에어라는 글씨가 들어가 있고요. 기능성 제품이기 때문에 땀이 되게 잘 날아가는 그런 특수 소재로 만들어진 옷이에요. 러닝할 때 덥다고 그냥 민소매티나 얇은 반팔티 입고 뛰는 것보다 이렇게 얇은 소재라도 러닝용 긴팔 자켓 같은 거 입고 뛰어주시면 땀도 더 잘 나고 운동 효과도 더 배가 되는 것 같아서 이번에 몸매 관리 좀 더 제대로 해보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얘는 한번 입어볼까요? 네, 지금까지 이번에 나이키 매장 가서 털어온 신상 나이키 운동복들을 쫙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오늘 보여드린 옷들 말고도 지금 나이키 가면 예쁜 신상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어요. 직접 가서 쇼핑도 해보시고 가을이 또 맛있는 게 많아서 살찌는 계절이잖아요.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그런 건강한 우리 수박씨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누르고 가주세요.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